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경기장에 눈보라가 치고 있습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썰매 타기 좋은 날씨인데요.
<laughs> 네. 일단 선수들, 일단 공격수들이나 필드 플레이어들이 공을 찰 때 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미끄러우니까.
네.
근데 사실 이런 경기는요, 골키퍼도 실수할 수 있거든요. 이 볼이 좀 미끄럽고 손도 장갑이 좀 미끄러우니까 미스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저희도 중계하다가 입에 눈이 들어가서 좀 실수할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도르트문트는 팬과 선수의 관계를 굉장히 잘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팀인데요. 경기장에 들어서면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현장에 와 있으니까 정말 느껴지네요.
네, 이 경기장 분위기 지금 정말 좋습니다.
네.
특히나 이 필드하고 관중석이 가까우니까 선수들이 뛰는 그 심장 소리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아, 환상적입니다.
빅토르 완야마, 얀 베르통언, 재빨리 다시 패스. 에릭센. 위험해지기 전에 차단해야 됩니다. 찬스! 멋진 슈팅! 코너킥 찬스인데요. 손흥민! 환상적인 골이군요. 골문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는 골. 골키퍼가 손쓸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이 못 막죠, 못 막아요. 이 저 정도의 어떤 코너로 들어가게 되면은 키퍼는요, 손을 못 써요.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에릭센, 에릭센 좋은 패스입니다. 피에르 아우바메양. 자, 슛! 잘 차고 잘 막습니다. 자, 위험 지역에서 공 걷어냅니다. 계속 잘 전진하는데요. 열려 있습니다. 골입니다. 네, 골입니다. 자, 키퍼가 약간 추운 날씨 때문에 집중력이 좀 떨어졌을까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골키퍼는 날씨 탓을 좀 하고 싶긴 할 텐데, 뭐 이번엔 뭐 어쩔 수 없었어요, 골. 네. 아, 저런 각도에서 슈팅을 하네요. 또 골문을 갈랐어요. 아이, 뭐 정말 대단한데요.
이 대 영입니다. 아우바메양, 에릭센, 에릭센 좋은 패스입니다. 빌.
기막힌 공격 전개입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자, 슛하는데요. 자, 골로 연결되는 과정이 정말 좋았습니다. 마무리도 기가 막히고 작품입니다. 자, 점수차를 벌리는 귀중한 추가골이 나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승패는요, 좀 더 기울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네요. 야, 그림과 같은 골입니다. 상대 수비에 좀 압박이 대단했는데 이걸 뚫어내면서 골을 만들어냈어요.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주변에 동료가 있습니다. 니마이어. 슈팅 기회. 빼냅니다. 베르통은.
Hallo, eine ganz besondere Durchsage.
자, 이제 한숨 돌립니다.
Unser Glückwunsch zur goldenen Hochzeit an Herrn und Frau Matzen.
수비가 잘 걷어냈습니다. 마르셀 헬러. 자, 왼쪽에 측면 공격수 공을 받기 위해서 올라옵니다. 니마이어. 자, 패스. 아, 절호의 기회. 제롬 곤도르트. 아우바메. 빈 공간으로 움직입니다. 아, 주심이 옵사이드를 줍니다. 자, 부심이 귀를 들리지 않았는데요. 팔을 쭉 뻗어서 공 잡아냅니다. 좋습니다. 동료들이 지원에 나섭니다. 바로 옆에 있군요. 아우바메양. 자, 열립니다. 네, 시도할 만합니다. 접전 끝에 드디어 리드를 잡습니다. 오늘 혼자서 두 골입니다. 상대 수비가 저 선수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기가 막힌 골 기록합니다. 윌리안의 골입니다. 스코어가 사 대 영입니다. 제롬 곤도르트, 쉬플로, 스벤 쉬플로. 네, 좀 심한 반칙이 나왔습니다. 주심도 잘 판단해야겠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는 옐로 카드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다음 플레이에 지장을 받습니다.
아우바메양. 네, 패스에 이어서 다시 한번 패스. 훌륭한 플레이. 자, 뚫렸는데요. 아, 하지만 깃발이 올라갑니다. 노골입니다.
음, 좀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이번에 심판이 잘 본 것 같아요. 정확한 판단입니다.
바란.
손흥민, 손흥민, 절호의 찬스! 네, 약간 수비가 불안했는데요. 좀 더 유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가까스 공격 차단합니다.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하프타임의 전반전 주요 장면을 되돌아볼 텐데, 자, 예상했던 대로 경기가 흘러갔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뭐 전형적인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었어요. 뭐 일방적인 흐름이었네요.
자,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전술상의 이유 같습니다. 자, 이제 후반 시작 직전입니다. 니마이어. 자, 패스를 받을 선수가 있는데요. 윌리안, 에릭센. 자, 슈팅이지요. 결국은 마무리합니다. 멋진 골! 자, 이제는 경기가 좀 기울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 이제는 지금 밀려있는 팀이 경기를 뒤집기는요, 사실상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잘 보세요. 이게 상대 진영으로 너무 많은 선수가 올라왔기 때문에 수비 대형이 그대로 무너졌거든요. 실점을 내릴 수밖에 없죠.
하이파이브 스코어가 나오는군요. 오 대 영입니다. 자, 동료가 따라붙습니다. 에릭센.
한 몸 같은 유기적인 플레이. 이게 우연히 나오는 게 아니죠. 손흥민. 그림 같은 골입니다. 결국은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런 거리에서 슈팅을 때리기도 어려운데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가끔은요, 이 과감한 시도가 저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아, 대단한 모습이었네요. 어, 지금 거리가 좀 있었는데 이걸 그대로 때렸어요. 저렇게 되면 키퍼가 꼼짝 못하죠. 사실 저 위치에서 때릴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자, 완벽한 승리가 되겠습니다. 육 대 영의 경기입니다. 가레스 베일. 자, 주심 옵사이드 반칙을 선언합니다. 공 흐르면서 소유권 넘겨줍니다. 가레스 베일, 아우바메양, 가레스 베일. 아, 멋진 수비! 위험해 보였는데 잘 막아냈습니다. 슛! 좋은 찬스! 하지만 아쉽습니다. 역시 이런 날씨는 아무래도 쉽지 않은데요.
뭐 선수의 큰 실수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은요. 아무래도 이제 눈 내린 탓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이게는 좀 살려줬어야 하는데 슈팅이 이게 빗나가네요.
네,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자, 공이 상대팀에게 넘어갑니다. 상대의 슬라이딩 태클을 잘 피했습니다. 손흥민. 네, 열렸는데요. 날카, 네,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에 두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첫 골을 넣은 뒤에 자신감을 더 얻었습니다.
이 위치에서는 볼터치가 좋아야 하는데 두 차례나 좋은 터치를 보여줬어요. 첫 번째 터치로 잡아놓고 두 번째 터치에서 아, 이건 뭐 자로재 듯한 골이네요.
도와주는 선수가 있어야 할 텐데요. 태클 들어갑니다. 멋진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피에르 아우바메양. 좋은 기회. 첫 번째 슈팅. 대단한 골입니다. 들어갑니다. 해트트릭. 자, 선수 본인뿐만 아니라 아, 팀에게도 기쁜 순간입니다. 여태껏 본 경기 중에 가장 일방적인 경기입니다. 벤 하키라, 윌리안, 손흥민, 에릭센, 찬스! 자, 슛! 골! 굉장히 중요한 한 골이 터졌습니다. 그야말로 쐐기골입니다.
이 사실 점수차가 뭐 한 골 정도면 모르겠지만은 이제는요 조금씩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네, 드디어 흥분의 도가니로 변합니다.
술루, 두란, 빌. 찬스인데요. 자, 슛하는데요. 골! 오늘 경기 골 하나를 추가합니다. 멀티골. 자, 자신감이 뚝뚝 묻어나는 슈팅입니다.
아이, 멋지네요. 첫 번째 터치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환상적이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경기 결과는 이미 결정된 거나 다름없겠습니다. 론드룹, 리턴 패스. 자, 공 뺏길 염려 없겠는데요. 자, 동료들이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라파엘 바란, 크리스티안 에릭센. 자, 심판이 종료 휘슬을 붑니다.
Meine Damen und Herren, ein kurzer Hinweis der Polizei.
팀 컨디션이 대단한데요.
Aufgrund einer Demonstration im Innenstadtbereich bitten wir Sie, diesen Bereich bei der
오늘 정말 멋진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거 오래 갈 것 같아요.
Abreise weiträumig zu umfahren.
이런 어떤 좋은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아, 이 팀 기대해 볼 만합니다.